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2장입니다. 디도서 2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가르치시되 불경건과 세상 정욕들을 거부하고 우리로 신중하며 의롭고 경건하게 이 현생을 살아가게 하시며 <clears throat> 그 복된 소망 곧 위대한 하나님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음이니 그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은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시고 자신을 위해 정결케 하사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독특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통해 나를 변화시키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는 여러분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그 은혜는 우리가 평생토록 그 은혜를 찬양하여도 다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누군가가 말했듯이 하나님의 은혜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는다 할지라도 다 쓸 수 없다는 그 말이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히 찬양해야 마땅할 그 은혜입니다. 나를 죄의 문제에서, 사망의 문제에서, 그리고 지옥의 심판의 문제에서 해결해 주신 그 대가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었기 때문에 나를 향해 베푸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린 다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토록 큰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은혜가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는 시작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나를 시작하신 이후 나를 지속적으로 나에게 역사하시어서 나를 변화시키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에 여러분이 어땠는지 잠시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내가 어떠한 모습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변화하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던 우리는 출세를 바라고 세상에서 성공하기를 위하며 치열하게 살아가던 우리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던 우리가 더 이상 세상의 헛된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이제는 주님을 기다리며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켰습니다. 바로 은혜가 나를 변화시키시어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은혜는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성별된 삶을 살게 하십니다. 11절 보시겠습니다. 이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가르치시되 불경건과 세상 정욕들을 거부하고 우리로 신중하며 의롭고 경건하게 이 현상을 살아가게 하시며, 구원받은 후에 많은 것이 변했을 것이지만 그 중에서도 변했던 것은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가라는 관점이 변했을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 이 세상은 어떠한 세상이었습니까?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경쟁의 사회였으며 투쟁하여 더 많은 것을 얻어내야 하는 전쟁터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나의 육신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손에 넣기 위해서, 또 다른 이들에게 저 사람 정말 잘 살고 있구나라는 부러운 시선을 느끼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었던 우리였던 것입니다. 단 한 번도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악하다고는 생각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내가 추구하고 줬던 것이 모두가 다 사라져버릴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내가 이 삶이 끝났을 때에 잘못된 최후를 맞을 수도 있다는 그 생각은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다만 이 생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을 더 누리고 더 즐거워하기 위하여, 더 탐닉하기 위하여, 더 성공하기 위하여 열심히 살아가던 우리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고 나의 모든 운명과 신분을 바꿔놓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구원받는 후 나에게 변화가 찾아왔는데 바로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온통 악한 것으로 가득 차 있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나의 삶이 전부 다 불경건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추구하고 있는 그 모든 목표가 사실은 다 자기 자신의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추구하던 악한 것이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을 사랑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하는 친구들과 단 하루도 더 이상 친구가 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에게 불경건과 세상의 모든 정욕들을 거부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이 만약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을 미워하고 이 세상을 악한 세상으로서 바라보고 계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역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구원받은 자신의 소중한 자녀들이 결코 이 세상과 똑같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을 바라지 않으시죠. 그것이 구원의 목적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의 목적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세상의 흐름에 취해서 흥청망청 이성을 잃어버리고 내가 눈이 만족하는 대로 정욕을 채우며 살았던 그 모든 삶에서 이제는 그 삶을 멈추고 신중하게 살게 하십니다. 생각하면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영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신중하게 나의 발걸음을 옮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살아갈 때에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까? 라고 생각하시면서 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변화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늘 함께 하심을 알기 때문에 늘 심사숙고하면서 신중하게 이 현세상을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의롭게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유일한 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바로 그 주님을 나의 안에 모시고 살면서 날마다 그분을 생각하고 날마다 그분께서 나를 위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사랑하고 그분처럼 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로운 삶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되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갖고 계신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또한 은혜는 우리를 이 세상을 경건하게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내가 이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 뵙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나의 몸을 드리고 또한 날마다 그분께 감사와 찬양으로 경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은혜가 역사하신 것입니다. 악인을 부러워하고 악인을 시기하며 질투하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처럼 살고자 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그 말씀에, 그 명령에 순종하면서 이 세상 그 어디에도 발견될 수 없는 그 경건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구원받기 전과 다르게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이 세상과 성별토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변화시키시는데 구원받기 전과 다르게 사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내가 가질 수 없는 소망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13절 보시겠습니다.
그 복된 소망 곧 위대한 하나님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음이니. 이 세상에는 많은 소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각기 다른 소망을 가지고 있지요. 어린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어린아이들은 무엇을 소망합니까? 내가 그토록 가지고 싶은 장난감, 그것을 가지면 그 아이의 소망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고등학생들 무엇을 소망하지요? 그토록 바라던 그 대학에 진학하기를 바라지 않겠습니까? 꿈에도 그리던 그 대학교 마크가 그려져 있는 과잠바를 입고 캠퍼스를 거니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취업 준비생은 어떻습니까? 좋은 복지가 있고 좋은 보수가 있는 그런 안정적이고 또 누구나 알만한 그런 직장에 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혼기가 찬 미혼 남녀들은 어떻습니까? 혼기가 찬 미혼 남녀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그리고 기왕이면 좋은 조건을 가진 배우자와 만나 결혼하기를 소망하지 않겠습니까? 이미 결혼해서 가정을 이룬 사람들은 자신의 가정의 안녕과 안정 그리고 평안함, 행복함을 소망하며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많은 소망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소망이 있지만 그들은 그 소망들이, 그 모든 소망이 죽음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릴 소망이라는 것은 결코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소망이 있지만 결코 바랄 수 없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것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정욕대로 사는 그 어떤 죄인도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릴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소망을 대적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구원받기 전 여러분은 어떤 소망을 가지면서 살아가셨습니까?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가 그 소망이 이루어지면 뛸 듯이 기뻐하고 그러다가 다시 공허해지고 그러면 삶의 의미를 찾아줄 다음 소망을 찾기 위해서 방황하지 않았습니까? 마셔도 마셔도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는 공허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진정으로 내가 바랄 수 있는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복된 소망을 바라게 하셨으니 그것은 바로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의 것들을 바라지 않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은 불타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것을 추구한다고 한다면 쓰라린 후회와 고통과 비탄만이 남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단 한 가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것은 나를 구원해 주신 나의 구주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평생을 다 일해도 갚을 수 없는 빚을 한 번에 탕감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은인의 얼굴을 뵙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주님의 얼굴을 뵙고 싶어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할 것입니다. 2019년 10월 1일 인터넷엔 이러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9월 28일 인천대공원에서 1시에서 3시, 오후 1시에서 3시경에 저희 아이를 구해주신 분을 찾습니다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 글의 내용은 자신이 두 아이를 둔 엄마인데 자신의 큰아들이 물에 빠진 풍선을 주우려고 그 연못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자신이 급하게 그 아이를 구하려고 자신도 뛰어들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너무나 깊은 곳에 뛰어들어서 자신도 위험해졌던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절체불명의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한 20대 청년이 자신의 짐을 여자친구에게 맡기고 울타리를 뛰어넘어서 자신의 아이를 구해줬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자신도 살아있고 자신의 아이도 살아있습니다. 바로 가장 먼저 생각난 것은 누가 나를 구해주느냐 먼저 생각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CCTV를 확인해 봤는데 안타깝게도 그 현장엔 CCTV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그 은인을 찾는 것입니다. 인터넷 아는 모든 카페, 모든 게시글 다 올렸습니다. 그리고 내 몸이 회복되면 현수막이라도 제작해서 그 은인을 찾고 싶다고 그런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발 나에게 그런 사람의 정보가 있다고 나에게 알려주십시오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또 한 경우가 있습니다. 2022년 10월 29일 어떤 일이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태원 참사의 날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참사였습니다. 하지만 그때에 다른 이들의 도움으로 목숨이 다시 살아난 또 많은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자신이 의식이 잃어가던 때에 나를 부축해주고 나를 위해서 옷을 벗어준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나에게 그 파란 색깔 후드티가 입혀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깨자마자 자신이 올릴 수 있는 모든 SNS 서비스에 파란 색깔 후드티를 주신 분을 찾습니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결국엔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평생을 다해도 이 고마움을 다 잊지 못할 것이라고 그런 감사를 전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나를 구원한 사람 반드시 찾고야 마는 것입니다. 밥이라도 한 끼 사주면서 너무나 고맙다고 하는 것이 인지상정인 것입니다.
나에게 옷 한 벌 벗어준 사람이 이토록 고마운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왜 만나고 싶지 않겠습니까? 왜 그분의 얼굴을 실제로 뵙고 그분의 손을 만지면서 고맙고 또 고맙다고 연신 고맙다는 말씀을 왜 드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분의 손을 만질 때에 그 손에 난 못자국, 나의 죄를 위해 상처 입으신 그 자국을 볼 때에 왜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는 말씀을 무릎 꿇고 드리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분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분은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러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혼인하겠노라 약속하신 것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헛된 소망을 쫓아냈을 때는 결코 가질 수 없었던 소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가장 복된 소망을 이 은혜로 말미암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은혜는 나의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리게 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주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복된 소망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가장 참되고 복된 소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며 일하게 하십니다. 14절 보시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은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시고 자신을 위해 정결케 하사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독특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구원받지 못한 죄인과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많은 차이점이 있지만 공통점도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둘 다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죄인이 절대 게으르게 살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새벽잠을 줄여가면서 일하고 구슬땀을 흘리고 머리를 찡그리며 고민하고 발에 굳은 살이 베이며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직업을 다루는 다큐멘터리들이 있죠. 극한 직업, 또 다큐 3일 등과 같은 그런 다큐멘터리를 보면 정말로 이 세상에서는 열심히 사는 사람이 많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는 그 PD들은 그 수고하는 자들의 모습을 포착하면서 그 모습을 숭고하고 아름답게 담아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무리 숭고하고 아무리 가치 있고 아무리 아름다워 보일지라 하더라도 그 모든 수고는 사라져버릴 것을 위해 수고하는 수고인 것입니다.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수성가했고 아마 높은 확률로 부지런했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보다 적게 자고 더 많이 일하고 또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부를 쌓을 수 있을까 치열하게 고민했을 것입니다.
부자의 주변인들은 그 사람을 자신의 롤모델로 삼으며 저 사람 훌륭한 사람이야 라면서 추켜 세웠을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이 존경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자신의 힘으로 부를 이룬 사람들, 그 사람들을 존경하는 것이지요. 그 사람들 따라가면서 어떻게 하면 나도 돈을 많이 벌까? 그 사람들이 쓴 책을 사서 읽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평가하십니까? 너 어리석은 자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가 어리석은 이유는 그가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의 끝이 고작 이 세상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결코 세상 이후에, 자신의 죽음 이후에 영원한 것들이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어리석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어리석게 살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세상에 사라질 것들을 쫓아 앞만 보고 달리는 어리석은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역사하시어서 이제는 우리는 악한 일이 아닌, 세상의 일이 아닌 선한 일에 열심을 두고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열심을 내는 것은 세상의 일들이 아니지요. 세상은 도구일 뿐입니다. 영원한 것들을 얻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열심을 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말미암아 선한 일에 열심을 내고 계십니다. 비록 피곤하고 지친 몸이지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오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하루의 고된 일들로 지치고 피곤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서 그분과 교제하기 위해서 성경을 한 장이라도 더 읽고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경배드리기 위해서 토요일부터, 아니 금요일부터, 목요일부터 일주일 내내 마음으로, 기도로 경배를 준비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온 마음과 혼과 생각과 힘을 다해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경배드리지 않습니까? 바로 은혜가 그렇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음 전파에 열심을 내시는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킨 것입니다. 시간을 사서 얻어서 거리로 나가서 한 명이라도 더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도록, 구원받도록 열심히 전파하지 않으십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절대 지옥 가서 안 된다고, 절대 지옥까지 가서는 안 된다고 선포하게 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은혜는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독특한 백성으로 살게 하십니다. 선한 일에 열심을 낸 결과 무엇이 있지요? 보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너무나 큰 상들을 주기를 정말로 바라십니다. 정말로 큰 상들을 준비했고 영원히 지속된 유업을 준비했는데 정작 상을 받을 그 당사자가 자격이 안 되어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토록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상을 실로 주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 상을 얻도록 열심을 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선한 일에 열심을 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에 세상과 다르게 살고 있는 여러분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세상의 정욕들을 거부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악한 일이 아닌 선한 일에 열심을 내고 살아가는 여러분을 왜 사랑하시지 않겠습니까? 왜 독특하게 바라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렇게 나를 변화시킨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구원받기 전과 다른 삶을 살게 하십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구원받기 전 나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리고 지금 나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구원받기 전과 분명히 다른 변화된 삶을 살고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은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에 헛된 것을 좇지 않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속히 다시 오십시오 라는 고백을 아뢰어 드립니까? 그것도 은혜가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타나서 나를 구원하셨고 이제 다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 또한 가장 큰 은혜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를 끝까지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독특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자랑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은 시작도 중간 과정도 끝도 다 은혜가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받으신 그 풍성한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날마다 드리고 계십니까? 혹시 나를 변화시키신 그 은혜가 나의 삶 가운데에서 좀 부족하고 또 고갈되었다고 느끼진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누구든지 구하는 자에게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가 필요한 이 은혜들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주신 그 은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감사 가운데 그 은혜를 향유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경배를 돌려드리는 가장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주님을 만나 뵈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 모든 것을 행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해 드릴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고 한다면 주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실 것인가? 어떻게 말씀하실 것이냐면, 잘하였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내가 너로 많은 것들을 다스리도록 하리라. 내 주인의 기쁨에 동참하라 라는 말씀을 해주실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길 바라며 설교를 마치겠습니다.